배달피자, 냉동피자에게 이별을 고하는 퀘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피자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도우를 만들어야 합니다. 적당히 따뜻한 물에 설탕을 넣어 이스트에게 일용할 양식을 선 제공하고 이스트를 넣어 잘 섞어준 뒤 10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밀가루와 소금을 계량해서 준비해줘야 하는데 1g의 오차도 용서하지 못하는 성격이 제가 봐도 참 피곤하네요. 밀가루와 소금을 잘 섞어주고 이스트물을 넣다가 한번 저어서 넣으라는 게 기억나서 급하게 저어줍니다. 이제 이 반죽을 적당히 섞어주다가 반죽이 하나가 될 수 있게 손으로 치대주고 하나가 된 반죽에는 올리브유를 추가하며 극한의 노동시간만이 남았습니다. 처음에는 볼 안에서 반죽을 치댔는데 볼을 잡고 있는 손이 너무 아파 그냥 아일랜드 상판에서 빨래하듯이 반죽을 열심히 치대는 모습입니다. 저는 약 15분 정도 이 작업을 계속했고 재미있는 취미생활을 즐기며 운동도 하고 땀이 나기 시작하니 난방비도 절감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반죽 레시피는 roy choi 셰프님 레시피를 만들어 봤으나 아쉬운 점이 있어 여러 레시피를 찾아보고 만들어 본 뒤 제 나름대로 만들어 본 레시피입니다. 조금 더 간소화된 과정의 레시피도 있고 반죽기를 쓰면 더 편하니 만들어 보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완성된 반죽은 기름을 두른 볼에 넣고 1시간 동안 1차 발효를 시켜주면 이렇게 size up된 반죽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 탄력 보이시나요? 1차 발효가 된 반죽은 카메라 앵글 안에서든 밖에서든 가스를 빼주고 적당량을 소분해주면 되는데 200g 정도면 제 기준으로 성인 남자 1인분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소분한 반죽은 둥글리기를 해서 2시간 동안 2차 발효를 시켜준 뒤 다시 한번 가스 빼기와 둥글리기를 반복하고 냉장고에서 하루에서 이틀 정도 냉장 발효를 해줍니다. 소스도 만들어야겠죠? 사실 시판 파스타 소스를 사서 쓰거나 피자 소스를 간단하게 만드는 법도 있지만 전 roy choi 셰프님 레시피를 따라해보는 게 목적이니 소스는 재료와 정성 그리고 시간을 투자해서 만들어줬습니다. 올리브유에 마늘과 샬롯을 넣어 약불에 은은하게 익혀내면 맛있는 기름이 만들어집니다. 이와 동시에 양송이로 버섯 육수도 만들면서 막간을 이용해 와일드 리프트를 좀 해봤는데 마늘과 샬롯이 타지 않게 계속 보살펴줘야 해서 게임은 망했습니다. 다행히 랭게임은 아니었어요. 마늘기름과 버섯 육수가 완성되면 냄비에 캔토마토와 육수를 넣어서 끓여주고 팔팔 끓기 시작하면 마늘기름까지 넣어 약불에서 졸여준 뒤 바질을 한 움큼 넣고 잘 갈아줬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4달러 스파게티 소스와 만드는 방법이 거의 비슷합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나니 시간과 재료를 투자한 게 아깝지 않은 소스의 맛이네요. 이 녀석은 소독한 병에 넣어 보관하면서 피자와 파스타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이제 피자를 굽는 일만 남았는데 우선 냉장 숙성된 도우는 실온에서 찬기를 빼주겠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생긴 피자팬을 뒤집어서 오븐에 1시간 정도 예열을 시켜주겠습니다. 가정용 오븐의 최대 온도는 이렇게 생긴 화덕이나 업소용 오븐에 비해 아주 낮습니다. 화덕 효과를 주기 위해서 피자 스톤이라는 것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누구나 집에 피자 스톤을 하나씩 가지고 있지는 않잖아요. 오븐용 팬을 뒤집어서 예열하면 피자 스톤을 약간이나마 대체해 줄 수 있습니다. 찬기가 빠진 도우는 옥수수 가루든 밀가루든 덧가루를 뿌려주고 모양을 잡아줍니다. 누구에게 판매하는 것이 아니니 이쁘게 만들 필요도 없고 네모로 만들어도 세모로 만들어도 누가 뭐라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올리브유를 살짝 바르고 미리 만들어둔 소스와 피자 치즈를 올려준 뒤 취향에 맞춰 토핑을 올려줍니다. 저는 우선 오레가노와 칠리 플레이크 그리고 페퍼로니를 듬뿍 올려서 페퍼로니 피자를 구워줬습니다. 그리고 소스 양을 조금 더 늘리고 오레가노, 고다치즈, 피자 치즈를 올린 치즈 피자도 만들었습니다. 페퍼로니 피자와 치즈 피자는 소스 양과 굽는 시간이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 5분 정도 짧게 구운 치즈 피자의 도우가 더 부드럽고 쫄깃한 느낌이 있었고 페퍼로니 피자는 더 바삭한 도우가 나왔습니다. 이것저것 난잡한 토핑은 취향에 맞지 않고 또 요즘 피자 가격을 생각해보니 저는 이제 피자는 만들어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